안녕하세요. 저는 나와 지혜, 요즘에 출연은 안 했지만 조금씩 출연을 하는 서원임, 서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지랑 나랑 같이 먹방을 해볼 겁니다. 저번에 같이 갈색 먹방을 했던 것처럼 오늘도 먹방을 할 겁니다. 나와주세요!
뽑아라 괴식! 안녕히 계세요. 우리는 오늘 뽑아라 괴식을 할 겁니다. 자, 이걸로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걸로 뽑아가지고 괴식을 정하는 건데요. 재밌죠? 자, 잠시만요. 조금만 가까이에서 보게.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자, 그러면 가위가위보를 해볼까요?
아, 왜 이렇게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어? 나만 준비했어.
너 졌어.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자, 너가 먼저 뽑, 아니, 아니, 잠시만. 여기에서 먹고 싶은 거 하나 고르고 뽑아주세요.
음, 나는 푸딩을 먹고 싶어.
푸딩? 그러면 푸딩 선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푸딩이 선택하셨는데요. 자, 그러면
우유!
우유! 오! 푸딩이랑 우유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제가 우유랑 푸딩이랑 해가지고 올게요.
에? 푸딩에다 우유를 섞어?
오.
저기요. <laughs>
자, 한번.
탱글합니다.
자, 제가 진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자, 그러면 지희야, 자, 먹어보세요. 어때요?
음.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볼래요.
아이, 저기요! 진짜 맛있다. 아쉬운 점 딱 한 개. 뭐냐면 좀 커피 맛이 좀 강합니다.
음. 좀 여기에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 커피 맛이 좀 강해가지고
어, 저 딱 한 입만 먹어.
안 됩니다.
아니, 진짜 딱 한 입.
진짜 먹어? 진짜 커피 맛 나는지 한번 먹어보세요.
음.
저도요.
진짜요?
저도 커피 맛 나죠? 저도요. <laughs> 저기요, 저기는.
원래 그런데 푸딩에는 커피 맛 나.
응. <laughs>
지훈이, 지훈이도 한 줬으니까.
지훈이 좀 크게 줄게요.
왜 나는? 빨리 먹으세요.
언니도 좀 크게 줬어요. 똑같이 줬어요.
일단 서원이 먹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먼저 해볼게요.
와우. 네, 그러세요.
자,
언니, 여기에다가 우유 넣으면 진짜 찐.
제가 어 찐이라고 하니까 이거 자 한번 지, 자 딸기 맛 제티를 한번 하고 뽑아볼게요.
아, 근데
우유 우유 다시 여기 넣었어? 그 너가 한 것도 다시 넣어야 돼. 이거 쪽지 다시 넣었어?
나 그거 언니한테 줬는데.
나한테 줬어?
응.
잠시만요. 제가 우유 자 과연 자 요거 요거 자 한번 뽑아볼게요.
뭔데?
아니 다시 다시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이거 뽑아볼게요.
언니, 언니가 나온 거 내가 가져올게. 근데 보자.
이거 진짜 오렌지.
언니야, 여기에다 내가 타올게.
내가
아니, 내가 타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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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했으니까 내가 해야지. 넌 좀 가 있어.
아니, 아니 언니가 알겠으니까 준비해줄게.
언니.
왜?
먹었지?
<laughs> 야, 네. 근데 진짜 조금 먹었어. 진짜 이 정도만 하고 먹었어.
언니.
맞지?
응.
시원하지?
응.
여기 완 대박이다.
아 원래 우와 잠시만요.
우와, 절 수가 있다.
이걸로 이렇게 저어. 이걸로 이렇게 저어.
야 이걸로 이걸로 저어보아. 진짜 빨개졌어요.
토마토 주스 같아.
토마토 주스 같이 됐는데 아, 보여줄 수는 없어요. 왜냐면 흘릴 것 같거든.
헐.
그렇게.
자, 준비 시작. 텐텐 맛이에요.
오, 텐텐 맛 난다.
텐텐. 텐텐을 주스로 만든 맛이에요.
그래서.
음, 맞네.
텐텐을 주스로 만든 맛이에요.
음, 냄새도, 냄새도 텐텐.
어.
완전 냄새도.
냄새도 텐텐이다.
이거 내가 다 마셔도 되겠어. 지훈이 해보세요. 뭘 고를 건가요? 오, 바로 선택한 사람입니다.
안 좋은 거 나오면 어떡해. 왜?
지훈이한테 줘보자.
안 좋은 거 나오면 바, 언니처럼 바꿔도 돼?
지훈아.
어, 자, 여러분.
같이 보자.
자, 만약에 텐텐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봐봐.
뭔데?
딸기, 오. 딸기 제티에
오렌지 주스 나왔습니다.
오렌지 주스 타면 돼요. 알겠죠?
오, thank you. 내가 좀 해볼게.
말아서!
뭔데?
아, 우리가 다 때려 넣었어?
어, 어, 다 때려 넣었어.
이거, 이거 뭔가 좀.
장갑 껴야 된다.
비주얼이
야, 왜 장갑 껴?
잠깐만.
잠시만. 이제 뭐.
비주얼이 좀 그래.
지은이가 갔으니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렇지. 언니가 한번 먹어봤어. 눅눅해졌어.
응?
맛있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어, 나 한번 먹어보자. 모르겠어.
팝콘이에요. 팝콘, 팝콘은 먹을
오, 맞다. 음? 초코 그거 오레오 오렌지 맛 나왔을 때 그거 먹었던 것 같은데.
음, 나 이거.
자,
팝콘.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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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아, 뭘 해볼까?
아, 근데 이거 진짜 텐텐이다.
저는 요, 요 쪽지를 골랐습니다.
야, 나 텐텐 싫어하는데.
아이, 다시 바꿀래.
나 다시 바꿔도 되는데 뭔지 말해.
아이, 다시.
뭔데?
아, 언니도 안 말해줬으니까 안 말해.
어, 너 말했잖아요. 토마토 주스라고.
아, 아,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어, 짱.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너만 믿는다. 지윤이가 적은 거 제발. 우유.
우유, 오.
유, 내가 우유의 신인가 봐.
괜찮아, 우유. 내가 가져올게.
언니, 여기에서 해야지 의미가 있지. 진짜 묻는.
어, 그러니까 우유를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어, 어. 언니, 그건 나한테 줘. 나한테 줘.
<laughs>
언니, 이거 맛만 봐도 돼?
어.
맛만 보자.
나야.
넌 안 돼.
왜?
음, 나도 안 돼.
아.
음!
나도 한 개만. 나도 한 번만.
나 먹어, 먹어. 어, 이거 다 먹고 싶다. <laughs> 딸기 맛 줄까? 그냥 맛 줄까? 딸기 맛. 알겠어.
오. 음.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문 잠궈봐, 문. 문 잠궈. <laughs> 문 열어주지 마라. 야, 야, 문 열어주지 마라.
응.
알겠지?
야, 간다.
뭐라고?
야, 빨리.
열어줄까? 아까 너가 해.
열어줄까 말까?
열어. 자. 자, 왔습니다. 팝콘 다 때려 넣지 말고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몇 개쯤 넣을게요. 아, 제발.
자, 조금만 넣으세요.
지윤아. 우와.
잠시만요.
삐. 채널 고정 잠깐 하겠습니다.
어떡하지? 지훈이가 방금 흘렸잖아요? 어. 지훈이가 방금 흘렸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걸레로 해결했긴 했는데 아직 좀 남아있는 게 있긴 있어요.
그래서 냄새가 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냄새는 어 우유빈이 <laughs> 자, 자 일단 우리 영상을 정지해서 지금 먹고 있고요. 저는 안 먹고 있고요. 자, 어쨌든
아, 좀 먹고 싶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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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을 팝콘을 여기 우유에 넣었거든요.
우리 좀 편하게 좀. 언니, 편하게 좀 먹자, 제발.
자, 이제 얘가 먹어야 됩니다.
아,
아, 너 지훈이 때문에 좀 더 미를 작은 거 먹을 수 있어서 너 살았던 거야. 맛있어? 맛있어. 어떤 맛인데요? 한번 말해주세요.
딸기 맛인, 딸기 맛인데 또 엄청 연하고 우유 맛인데도 엄청 진하지도 않고 딸기 맛이랑 우유 맛이랑 섞여서 엄청 딸기 맛이 연해져가지고 엄청 맛있는데 달지도 않고 너무 안 달지도 않아요.
네. 응. 네. 응. 응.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너무 좀 그래가지고 어, 엄마, 아빠, 엄마한테 그거 그 놀이터에서 놀고 싶다고 해볼게요.
엄청 맛있습니다. 우리는 좀
자, 그러면 뽑아라. 잠시만, 뽑아라.
아, 괴식
괴식 끝. 자, 어쨌든 영상이 끝나는 건 아니고요. 자, 일단 이거를 치워.
과자 좀 먹을게요, 저희는. 알겠죠?
과자 조금 먹고 치울게요.
언니, 우리 이것도 먹자. 이거.
이거 잠시만. 자, 정리했으니까 가볼까요? 아, 자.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제 밖에 나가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모르는 비밀이 있지요? 뭐냐면요.
아, 그래서 지금 우리는 까까조아를 갔다가 노래 그 놀이터를 갈 거예요.
그게 뭐가 비밀인가? 비밀이냐면 우리가 몰래
지갑 챙겨왔어요. 자, 자, 그런데 밖에서 찍는 거라서 촬영은 여기서 중단하겠어요.
사, 나, 기.